날짜 오월 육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절. 나의 혀가 종일토록 주의 의를 말하며 주를 찬송하리이다. 시편 삼십오, 이십팔, 시편 칠십일, 이십사의 생각과 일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위대하심이 하늘보다 높습니다. 오, 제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시여. 주님의 영광이 하늘과 땅을 가득 채웁니다. 세상과 그 안에 거하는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께서 동, 서, 남, 북을 창조하셨습니다. 온 땅에서 주님의 이름이 찬양받습니다. 주님은 강한 팔과 능력 있는 손, 그리고 높이 들린 오른손을 가지셨습니다. 의와 공의가 주님의 보좌의 기초이며 변함없는 사랑과 신실함이 주님 앞에 있습니다. 경이로우신 하나님, 제가 기쁨으로 주님을 부르니 복을 받았습니다. 제가 주님의 얼굴의 빛 안에서 걷도록 인도하소서. 주님은 저의 기쁨과 평화이시니 제가 끊임없이 주님의 이름 안에서 기뻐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나님, 주님은 저의 힘의 영광이십니다. 주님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의 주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의 방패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것입니다. 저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저의 주님이시여, 주님께서 영원히 찬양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